어, 임기를 불과 한 달여 남겨놓은 문재인 정부가 낙하산 알박기 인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오 년 내내 공정과 정의에 역주행한 정권이긴 하지만 끝까지 자기 사람 챙기기에만 혈안이 된 정권의 모습 매우 비정상적입니다. 오 년 전 문재인 정부는 권력 잡기 무섭게 공무원들 줄 세우고 전 정권 인사에 대해서는 부역자, 적폐몰이를 하고 블랙리스트와 화이트리스트를 작성하는 등 완전한 점령군이었습니다. 무엇보다 공정과 상식을 바라는 대다수 국민의 바람에 역행하여 캠코더 인사, 친민주당, 시민사회단체, 운동권 인사 챙기기에만 열을 올렸습니다. 전문성은 애당초부터 고려 대상이 아닌 경우가 비일비재했습니다. 오죽하면 자신들이 내세운 오 대 인사 원칙조차 지키지 못했겠습니까? 전문성을 무시한 내로남불 인사는 정책 실패로 이어졌고 정권의 무능 때문에 애꿎은 국민들만 피해를 봤습니다. 그런데도 반성하기는커녕 도리어 정권 말까지도 내 사람 챙기기를 위한 알박기 인사에만 전념하는 것을 보니 국민에 대해 최소한의 염치조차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참으로 유감스럽습니다. 인사권은 대통령 개인에게 자기 사람 챙기는 목적의 사적 권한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뒷받침하고 대통령직을 제대로 수행하라고 국민이 위임한 공적 권한입니다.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들은 정권 교체를 선택했습니다. 국민이 새로운 대통령을 선택한 만큼 이제 산하기관, 공공기관, 유관기관 등의 새 대통령의 새로운 국정 철학을 민생 현장에서 구현할 수 있는 인물이 배치되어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. 그럼에도 불, 임기가 불과 일 개월여밖에 남지 않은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 이 년, 삼 년, 사 년짜리 직위에 이미 국민의 심판을 받은 낡은 문재인 정부의 철학에 따라 인물을 임명하겠다는 발상은 국민들의 뜻을 정면으로 거역하는 오만한 행동입니다. 임기 마지막까지 내 편 챙겨주기를 위한 본성 인사를 고집하는 것은 대통령직에, 대통령직에게 주어진 공적 권한을 사적 목적으로 남용하는 것에 다름 아님을 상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